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낚시하는 놈입니다. 오늘은 노대도에 있는 어, 좌대에 왔습니다. 자, 오늘 대상어는 전갱이입니다. 어, 편대채비를 이용해서 전갱이, 좀 씨알 좋은 슈퍼 전갱이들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낚시할 곳입니다. 이 좌대가 이렇게 돼 있고요. 어, 저 건너편이 상노대고 여기가 하노대입니다. 어, 맘만 먹으면은 뭐 이쪽 방파제에서 낚시를 해도 충분히 하겠네요. 나 절로 가필까? 어? 절로 갈까? 나는 나는 낚시도 낚시인데 이제 낚시만을 생각할 순 없다. 나 일단 절로 갈란다. 자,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통 여기서 볼락대를 많이 쓰시는데 볼락대는 보통 초리 끝만 예민하죠. 근데 어, 저는 선상대를 잡았는데 선상대는 이렇게 한 중간까지는 부드럽기 때문에 오히려 전갱이 입질을 받기가 저는 좀 더 낫다고 생각해서 그냥 그냥 뭐 한 일 호대 정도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 편대채비에 뽕돌을 삼 호, 목줄을 일 호, 길이는 한 일 미터 오십 정도, 그리고 볼락바늘 여기 한 십, 한 일 호 정도 될 겁니다. 자, 첫 방은 크릴이죠, 크릴. 자, 크릴 넣고 바닥을 찍어 주겠습니다. 자, 바닥 찍고 하나, 둘, 셋, 이렇게 놔둬주면 되죠. 아, 요즘은 오후부터 입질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오전에는 쉬엄쉬엄 하면서 거기 입질 들어올 때까지 탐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지? 내 것도 뭔가 미, 어, 건든 것 같은 느낌이 팍 든다이. 좋아 좋아. 어, 바로 입질 오는데? 뭐, 뭐가 있긴 있다 지금. 그러니까 봐봐, 지금 초리대 까딱까딱한다. 어, 이상하네. 오후부터 입질 들어온다는데 이 입질이 간사한 게 전갱이 느낌인데. 자, 여기 뒤틀에 요 카메라 보이시죠? 카메라 달아가지고 수중 촬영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자, 간대.
저 어디 평상 가서 좀 앉았다 오자. 어. 자, 이제 오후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바다 상황이 좀 달라졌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안 터지게 조심해라. 와, 너무 올라왔다. 너무 바늘털이 조심해래. 저 바늘 턴대. 있어봐, 있어봐. 뜰채 줄까? 아니요, 있어. 뜰, 드롭봉 하지 마라. 드롭봉 하지 마라. 오, 오, 잠깐만. 오, 잠깐만. 사, 살살 해라, 살살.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농어 한 사자 되겠다. 야, 농어 한 마리 나왔습니다. 야, 한 사십 되겠지?
사이즈 괜찮은 편이야.
어, 괜찮네. Good. 농어 한 사자 되겠다. 그자? 자, 카메라 한번 들어봐봐. 그자? 자, 카메라 한번 들어봐봐. 이렇게, 이렇게.
사이즈 괜찮은 편이야.
어, 괜찮네. 오, 내 거 왔다, 내 거 왔다, 내 거 왔다, 내 거 왔다, 내 거 왔다. 오, 힘쓴다, 힘쓴다, 힘쓴다. 이게 전갱이다, 전갱이. 이거 전갱이다. 오, 좋아, 좋아, 좋아. 오, 씨알 좋다. 와, 씨알 봐라. 지기네. 자, 전갱이 나왔습니다. 야, 씨알 보세요. 거의 사십 가까이 나오겠습니다, 이거는.
자, 또 한 마리 왔습니다. 씨알 좋죠? 오, 찬다. 이, 에이씨, 작아라. 우와. 우와. 이씨. 낚싯대 가져가고 있더라 그냥. 어. 자, 오늘 조황입니다. 야, 이런 애들 씨알 보십시오. 아, 씨알 진짜 좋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낚시 마치고 갑니다. 아, 고기 잘 나옵니다. 오늘 저 촬영하고 막 이것저것 한다고 많이 집중을 못했어요. 자, 많이 잡으신 분들은 뭐 이삼십 마리 이상 잡아가시는 것 같아요. 자, 여러분도 오셔서 손맛 꼭 보시기 바랍니다.
우와. <laughs> 이야, 야, 진짜 맛있겠다, 이거. 막 기름 올라오는 거 봐. 이야.
어, 냄새. 대박.
장난 아니다.
진하다, 맛이.
음.
음,
음.
미쳤다. 와, 기름이 무슨 올리브 오일처럼 흘렀다.
어, 맞네.
진짜 기름이 흐르는 거, 와, 대박이다.
와, 기름 흐르는 거 봐. <laughs>
음. 야, 구이까지 완벽하다, 완벽해.
진짜 맛있다. 와.
진짜 맛있다.